안녕하세요. 강서영입니다. 어, 여러분들 혹시 다이어트 해보셨나요?
네.
다이어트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이어트를 하다가 실패하는 경우가 이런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운동을 하루 종일 열심히 하고 밥도 조금 먹고 그러, 그렇게 다이어트 할 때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오늘 그렇게 다이어트 열심히 했으니까 저녁에 나한테 치킨 한 마리 정도는 선물해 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다이어트에 많이 실패를 하는데요. 어, 이렇게 이런, 이런 현상을 licensing 효과라고 하는데, 이런 효과는 스스로에게 선물을 주는 모든 행동을 다 licensing 효과라고 해요. 근데 이 licensing 효과의 장점은 어, 계획한 거랑 목표를 달성하는데 더 쉽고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동기부여를 해주고 그런 장점이 있는데, 안 좋은 예시들은 어떤 연구에서 그냥 콜라, 그냥 콜라, 그냥 코카콜라를 시킨 사람과 다이어트 콜라를 시킨 사람이 있는데, 이, 이, 어, 다이어트 콜라를 시킨 사람이 그냥 콜라를 시킨 사람보다 햄버거를 추가로 구매할 확률이 더 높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일반 그냥 비닐을 사용하는 사람보다 이런 그 장바구니를 사용하는 사람이 더 정크푸드나 안 좋은 거를 더 많이 구매한다고 해요. 친환, 친환경 제품도 많이 구매를 하는데 자기가 이렇게 좋은 장바구니를 사용했으니까 이런 나쁜 걸 더 사도 된다 이렇게 하면서 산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울증이나 마음이 허전한 사람들이 이걸 채우려고 자기가 이렇게 허전하니까 더 안 좋은 걸 많이 먹으면서 폭식증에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루가 만족스럽지 못하고 어, 별로 마음에 안 드는 하루를 보낸 사람들은 그 하루를 좀 채우, 그 하루의 끝이 좀 재밌었으면 좋겠다. 이 하루가 별로 만족스럽지 않았으니까 재밌게 끝났으면 좋겠어서 밤에 되게 딴짓을 많이 하고 좀 늦게 잔다고 합니다. 딴짓을 하느라고.
아, 이렇게 아, 그리고 기부나 선행을 많이 베푸는 사람들이 그냥 기부를 하지 않는 사람들보다 훨씬 어, 일탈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기에게 보상을 해주는 그런 건 좋지만 너무 자기 합리화를 해서 자기 착한 일을 했다고 나쁘게 해도 된다 이런 잣대를, 잣대를 낮추는 그런 그렇게 위험하게 될 수 있으니까 자기 합리화를 하지 말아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스도인의 관점에서도 어, 내가 저번 달에는 구령을 많이 했으니까 이번 달에는 안 해, 별로 안 해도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 어제는 성경을 많이 읽었으니까 오늘은 그냥 읽지 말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이나 오전 예배 때는 집중을 했으니까 오후 예배 때는 졸아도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도 다 이렇게 이런 효과 때문에 자꾸 그렇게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것 같아서 이 발표를 준비하면서 그런 걸 고치겠다고, 고쳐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